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아, 비가 진짜 계속 엄청났죠. 부산은 뭐 생각보다는 많이 안 내렸습니다. 아침에 진짜 또 물폭탄이 좀 쏟아지긴 했어도 단시간이었고, 와, 새벽에 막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. 계속 호우주의보, 뭐 계속 재난문자, 막 밤새 오고 이래서 어마어마하게 온다 해서 긴장을 했는데 아침에 좀 쏟아붓고는 지금은 이제 그쳤습니다. 그러니까 비구름은 계속 있긴 한데 잠깐 내릴 것 같아서 일단 비닐을 다 걷었어요. 그래서 뭐 여기 어닝을 해놔도 얼마나 비바람이 쳤는지, 뭐 여기 살균했던 자리는 살짝 살짝 여기 물을 얹고 있긴 하거든요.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서, 아, 밤, 밤에 못 나오겠더라고. 바람도 불고 뭐 비가 얼마나 쏟아지는지 그냥 내비뒀습니다. 그래서 여기 물을 살짝 얹고 있기도 하고, 뭐 저쪽에도 앞쪽에는 좀 얹고 있고 그런 상태예요. 어, 제가 계속 빗물은 패스하고 그저께 살균을 좀 했죠. 강수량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뭐 적당하게 우리가 원하는 만큼 한두 시간 딱 내려주고 촉촉하게 젖을 정도로 내려준다 하면 뭐 빗물을 먹이겠지만, 이게 뭐 한번 내리는 순간 물폭탄이 되니, 그죠? 하늘에 구멍이 뚫렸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쏟아졌기 때문에 저는 잘 피한 것 같아요. 일단 살균을 했기 때문에 조금 마음이 놓이기도 해요. 살균을 하면 좀 맑아지는 느낌도 또 좀 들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비가 왔기 때문에 계속 일주일 내내 비가 왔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 이제 균이 막 퍼지니까 일단 살균해서 마음은 놓이고 한번 또 둘러볼게요. 뭐 댓글에도 그렇지만 뭐 지금 올여름에는 거의 뭐 <laughs> 손을 안 보는 게 정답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기 계속 빗물도 뭐 날도 흐리고 물도 좀 먹이고 그 약물도 치고 했는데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또 더러더러 있더라고요. 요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. 확실히 금이라서 그죠? 해가 좀 부족해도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나 봐요. 요것도 물이 이제 들이쳐 가지고 빗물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어, 색깔이 요게 이제 엄청 진한 색을 내는 아이인데 요 정도 색감을 내고 있는 것도 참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은은한 색감으로 살짝 바뀌었거든요. 자구 여기 떼가지고 심어준 것도 자리 잘 잡고 있고, 이것도 은근히 자구를 좀 많이 달더라고요. 키핑장에 있는 것도 자구를 좀 달고 있었는데 여기도 자구 다 여기 자구가 올라온 거거든요. 또 어떤 아이들은 또 분지도 하기도 하더라고요. 목대에 자구 달고 있는 모습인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예쁩니다. 오늘은 구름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 바람도 불고 막 많이 불진 않지만 뜨겁진 않아요. 그래서 요 약물 준 아이들 바람으로 좀 잘 마를 것 같거든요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보면서 아이고, 요거 보세요. 엘히어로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잖아요. 이게 동형인데 잠을 자고 있다고. 근데 요거 진짜 뒤쪽에 있거든요. 해가 한 번도 못 봤어요. 계속 해가 하나도 안 드는 장소인데 어쩌면 얘가 자면서도 이렇게 예쁠까 하는 생각을 해, 해보면서 또 데리고 나왔습니다. 너무 예쁘죠, 엘히어로가. 엘히어로가 진짜 잘 때 예쁘나? 이렇게 핑크색이 쫙 들어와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. 지금 하엽을 계속 싸고 있어요. 아이는 이제 잠을 자면서 하엽으로 딱 잠자는 표시를 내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몇 개는 떼줬지만 안 떼고 그냥 그대로 놔뒀다가 가을에 잠에서 깨어나기 전에 싹 떼어주면 됩니다. 너무 예뻐서 요거 보여드릴게요. 귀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어떻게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예쁘게 들었지? 엘히어로가 이런 모습인 거는 예전에 큰 얼굴 한번 보고는 여기 이제 적심애가 자꾸 많이 올라왔는데 이런 모습을 보이네요. 그리고 뭐 요런 거는 뭐 제가 여름에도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카시오 적금. 근데 또 쓱 지나간데 저희 집 카시오 적금 보고 아, 카시오 적금 예쁘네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어, 예쁘긴 합니다. 뭐 요것도 마찬가지 뭐 해를 못 보긴 했어도 이렇게 색을 딱 띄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초록초록한 저런 모습만 보다가 또 뭐 여름에 너무 뜨거울 때는 초록초록한 모습도 예쁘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색을 안 빼고 있는 요런 아이가 하나씩 있으면 또 눈길을 싹 한번 주고 그렇게 지나갈 수 있잖아요. 카시오 적금 뭐 여름에도 이렇게 무난하게 잘 큽니다. 그리고 연지곤지도 예쁘더라고. 연지곤지가 어, 코끝에 물을 살짝 들였는데 요거 안 빼고 요렇게 있더라고요. 연지곤지 귀엽죠? 여기 뭐 저쪽에 있을 때보다 훨씬 무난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진짜 다지려고 물들이려고 해를 많이 보여주는 보여줘야 되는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좀 무난하게 물이 확 오르진 않지만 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장소를 찾는 게 여름나기의 또 한 방법이겠죠. 요거는 연지곤지입니다. 통통해요. 물 조금 줬는데 약물을 쳤잖아요. 그래서 통통해요. 그리고 엘 히어로 아니고 이거 히겐시아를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히겐시아 보세요. 제가 빗물 다 피하고 어 요거 제 약 칠 때 음, 앞전에 물을 한번 살짝 주긴 했지만 약 칠 때 좀 물을 듬뿍 줬거든요. 그랬더니 아이가 막 주름이 하나도 없이 보톡스를 딱 맞아가지고 탱글탱글해졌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일주일 내내 중간에 잠깐 쉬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 비가 오고 그러니까 습도가 엄청 높았잖아요. 공중 습도를 빨아들이면서도 저런 모습을 보이고 저기 뭐 저런 얇은 잎장들은 공중 습도를 막 빨아들여 가지고 충분히 아이들의 잎장이 탱글탱글해지고 있었어요. 요거 보시면은 히겐시아를 보면서 이야, 진짜 비 피하기를 잘했네. 비가림을 정말 잘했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비가림 안 하고 빗물을 먹였다 해도 오늘같이 이렇게 이제 바람도 좀 불고 하루 정도 또 여유가 있으면 차광으로 하면 되는데 일이 많아요. 그죠? 빗물을 <laughs> 먹이고 나면 진짜 일이 많거든요. 그래서 좀 게을러져 가지고 저는 요번에 <laughs> 패스를 했습니다. 아유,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너무 예쁘네. 그죠? 그리고 저쪽으로 좀 이동을 해 볼게요.
여기도 좀 전에 이제 비닐 걷고 있는데 빗방울이 좀 떨어지긴 했어도 막 쏟아지는 비는 아닐 것 같아서 싹 다 걷었어요. 와, 이게 바람이 좀 불고 이 뒤쪽에 하고 막혀 있었잖아요. 그래서 통풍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왠지 좀 쏙 <laughs> 시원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이쪽에는 어, 요거 아르제예요. 아이고 세상에나, 진짜 여름아이 맞나 싶을 정도죠. 요거 앞쪽 자리에 있어가 계속 빗물을 맞길래 조금 뒤로 좀 당겨 놨는데 이렇게 색을 계속 유지하고 있네요. 확실히 작은 분에 있는 아이들, 그죠? 야무쳐요. 손에 싹 들어오는 아르제. 아이고 세상에, 요렇게 아직까지 핑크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음, 작게 키우는 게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. 요거 아르제고 확실히 작은 분에 있는 게 훨씬 예뻐요. 여기 있는 아르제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요거 보시면은 물이 살짝 고파하는 것 같아서 요것도 약물 할 때 한 두 바퀴 더 돌려준 아이거든요. 근데 색감은 아직 유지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. 핑크색이 싹 올라왔는데 그냥 빠지면서 그래도 그 색감을 어느 정도 딱 유지하고 있고, 이제 여기 빡빡했던 얼굴들이 이제 하엽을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공간도 생겨가지고 바람길이 딱 생겼습니다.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자구도 달고 있는 모습인데 저희 집 아르제 예쁜 것 같아. 그죠? 하긴 영상 보니까 <laughs> 다른 집 아르제도 예쁘긴 하더라고. 저희 집 아르제고, 그리고 오팔리나입니다. 오팔리나가 하엽을 좀 많이 만들었더라고요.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하엽을 좀 많이 만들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약물 할 때 조금 더 조, 주긴 줬어요. 그랬더니 조금 낫긴 하네. 이게 어, 앞전에 이게 이제 철하다 보니 제가 조금 손이 어, 묶었나 봐요. 그래서 조금 덜 줬던 그런 느낌이 와가지고 물을 약물 칠 때 조금 더 줬더니 많이 탱글탱글해졌습니다. 그리고 뭐 요 아이는 진짜 뭐 와, 어쩌면 이런 모습일까 여름에, 이런 생각이 드시죠? 너무 예뻐요. 아르제, 제가 아르제랬나? 오팔리나, 오팔리나. 정신없죠? 오늘 또 여기 아침부터 일찍 비닐 걷고 한다고 <laughs> 정신이 없네. 오팔리나입니다. 이런 예쁜 색감을 가져요. 끝내준다 진짜. 오팔리나 너무 예쁩니다. 물 먹고도 이렇게 보고, 그리고 마디바가 안쪽에 이제 살짝 까맣까맣하게 올라왔었죠. 그래서 이것도 살균할 때 여기를 좀 집중해 가지고 줬거든요. 많이 깨끗해진 듯 합니다. 어, 이제 균들이 다 커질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물할 때 여기 조금 신경을 썼어요. 약간 까맣까맣하게 보이는 아이들은 좀 신경을 썼거든요. 그래서 좀 줘, 주고 요거는 좀 털었죠. 다른 건 좀 놔두더라도 마디바는 좀 털었습니다. 이게 골이 깊기 때문에 이게 고여 있으면 약물이 아이들이 약해도 있고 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오, 탱글탱글하다. 어, 이제 많이 깨끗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뭐 줄리아나가 잎장을 엄청 저 밑에 하여 막 다 떨궜죠. 이게 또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굶겨 있어서 그런데 이것도 물을 좀 줬어요. 줄리아나는 자체가 좀 공중뿌리를 많이 달기도 하거든요. 근데 또 좀 안 좋아서 달 수도 있고, 근데 여름 되면 이 아이가 원래 좀 공중뿌리를 많이 다는 아이예요. 그런데 물이 좀 부족했는지 많이 떨구길래 요것도 한 바퀴 더, 그러니까 보고 좀 부족하다 싶은 아이들은 약물 칠 때 한 바퀴씩 더 돌려주면서 그렇게 했습니다. 어, 비가 빗방울이 똑똑똑똑똑똑 떨어지긴 하, 하거든요. 그래도 뭐 아유 뭐 약물도 아직 안 말랐으니까 <laughs> 뭐 요 정도는 괜찮겠다 하면서 지나갈게요. 요거는 비치볼입니다. 아우 예쁘죠. 비치볼이 저 밑에 계단 있는 쪽에 있다가 왔는데 빗방울 떨어진대. 음, 좀 참으면 되는데 일단 뭐 걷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. 비치볼인데 요거는 이제 계속 이렇게 핑크 안쪽에 핑크를 살짝 가지고 있더라고. 빗방울이 조금 굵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지나가는 비인 것 같아요. 비치볼 이렇게 핑크 핑크합니다. 부지런한 것도 병이라고 하셨죠. 다 그런데 제가 좀 빨리 걷긴 했어요. 그래서 뭐 바람에 좀 말려보자 싶어서 걷었거든요. 근데 빗방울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. 비치볼. 아이고 이거는 노란 풍선은 앞쪽 자리에서 계속 빗물을 좀 얻어먹은 아이거든요. 들이치는 비를 계속 먹어, 먹고 있었더니 이런 모습이네. <laughs> 와, 얼굴 다 피고 한 번도 줄여 본 적 없지만 저희 집 와가지고 지금 잎장 사이사이가 엄청나게 벌어져 있어요. 지금 노란 풍선이. 앞쪽 자리에는 확실히 빗물을 먹은 아이들은 좀 다르긴 하죠. 이렇게 얼굴이 얼빵이 됐습니다. 제가 얼빵이를 좋아하긴 한데 얼빵이 돼야 되는 아이들이 있고 좀 다져져야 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노란 풍선은 좀 안 다져지고 얼빵이의 모습이네. 음, 그래도 이제 이제부터 어, 차광 아래에서 있다가 물 좀 줄이고 그렇게 해가 슬금슬금 또 다지면 되죠 뭐. 그죠? 저희 집 청키인데 앞전에는 약간 핑크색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핑크를 쏙 빼고, 근데 얼굴은 좀 입장이 탁 커지면서 얼굴은 조금 키운 것 같아요. 하엽이 좀 전에 몇 개 있어서 딱 뗐는데도 얼굴 안 줄이고 이렇게 큽니다. 와, 땡글땡글해요 지금. <laughs> 그렇게 물 안 먹이고도 땡글땡글하네요. 청키인데 색이 쏙 빠진 초록으로 변했어요. 이거는 약간 잎장 뒤에 널널한 모습인데 요 청키는 그냥 초록색으로 확 갔네요. 그래도 얼굴 원체 잎장이 크니까 하엽이 몇 개만 져도 얼굴이 쏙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뭐 요 정도 얼굴을 딱 키우고 있으면 이 아이들이 가을에 속 잎장부터 물을 싹 들이잖아요. 그 모습을 보면 될 것 같으니까 너무 너무 좋네. 땡글땡글하니. 와, 근데 이 브릴리언트는 진짜 제가 안 보여드릴 수가 없다.
너무 예쁘죠, 브릴리언트. 와, 진짜 이게 여기 전체적인 모습을 딱 볼 때 요것만 딱 보면 여름 아닌 것 같아요. 장마철도 아니고 폭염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브릴리언트가 이제 끝장 예쁘네. 너무너무 예쁜 모습에. 그다음에 제가 또 요거는 뭐 여름 예쁜 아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마디바처럼 혹시 브릴리언트가 보이면 여름에 한번 키워보세요 하고 싶을 정도로 어, 저희 집에서 지금 전체적인 모습에서 이쪽 라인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는 최고로 예쁜 것 같습니다. 브릴리언트가 뭐 지금 요렇게 보여서 그렇지 가까이서 보면 잎장 끝에는 진하게 요런 데는 있죠. 진하게 핑크가 싹 올라와 있고 안에는 이제 성, 빗물을 아니 약물을 좀 먹었죠. 그래서 초록한 모습이 조금 올라오긴 한데 뒷모습하고 전체적인 모습 완전히 끝내주게 색감이 싹 들어있는 모습입니다. 아이고 예뻐라 브릴리언트. 근데 뭐 잘 보이진 않, 않지만은 그래도 혹시 보이면 이 아이 하나에 키워보세요. 이것도 분지하는 아이거든요. 여기 보시면 얼굴이 이것도 분지를 해가지고 두 개가 되어 있잖아요. 분지 분지하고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다는 거 보니까 번식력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브릴리언트입니다. 한번 보이면 하나에 딱 안고 와서 보세요. 그리고 제스타철아, 제스타철아도 뭐 조금 쪼글거림이 다른 아이보다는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물을 살짝 조금 더 주긴 했습니다. 뭐 이렇게 보면서 약을 치기 전에 한번 쑥 둘러봤거든요. 그래서 아, 요거는 좀 물이 많이 고프네 하는 아이들은 한 바퀴 더 돌려주고, 어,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약물을 쑥 쳤어요. 그 분무하는 거 있죠. 많이 안 줬습니다. 저보고 물 한번 들면 많이 준다는데 많이 안 줬어요. 올해는 약간 저기 겁을 좀 먹기도 했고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분무기 쑥 들고 쑥 뿌리는 거 큰 거 있죠. 큰 통 거기에 쫙 이렇게 쑥쑥 지나가듯이 그렇게 줬어요. 그리고 요거 복화산화인데 제가 이거 꽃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진짜 찾아보니까 꽃이 없어. 어, 복화산화 꽃이 어디에 안 올라와져 있더라고. 근데 아무리 봐도 꽃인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여기 진짜 잔잔한 끝에 노랗게 딱 올라와 있거든요. 어, 좀 더 찾아봤는데 없더라고, 복화산화 꽃이. 근데 제 생각에는 꽃이지 싶습니다. 근데 이게 선인장가니까 뭐 꽃이 피면 큰 꽃이 필 수도 있는데, 어, 이게 지금 오래됐거든. 한 사 년? 오 년 됐나? 근데 아직 꽃을 한 번도 못 봤어. 왜냐하면 이게 키핑장에 있다 보니까 요렇게 잔잔한 게 올라오는 모습도 제가 올해 처음 본단 말이에요. 그런데 꽃이 아니더라도 꽃이다 생각해 봐야 되겠다. 왜냐면 진짜 옆에서 요렇게 멀리서 다 여기 보면 꽃 같거든요. 음, <laughs> 그래서 꽃인가 아닌가. 혹시 복화산화 키우시면서 꽃을 봤다 하시면 좀 알려주세요. 아닐 수도 있으니까, 거짓된 정보일 수도 있으니까 알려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다 약물로만 처리를 했지만 요거 선스타는 그냥 이틀 동안 내려놓고 계속 빗물 다 먹어놔요. 엄청 잎장이 통통해졌죠. 그래서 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뭐 아무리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도 분이 엄청나게 크다 그러면 뭐 안 좋겠지만 요거 보세요. 아주 작은 분에 있기 때문에 이틀 동안 계속 빗물 먹이 모습이거든요. 잎장이 엄청 살이 쪘어요. 통통하니 살이 쪘거든요. 이게 많이 말, 이게 많이 말리면 이렇게 하엽이 잎장이 탁 생기면서 얼굴 엄청 줄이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물을 듬뿍 먹여놨더니 아우 예쁘다. 선스타 예쁩니다. 그죠? 대품은 더 멋있는데 대품은 미미님 <laughs> 옥상에 있어요. 저는 큰아이 좀 떠나보내고 요거는 동생한테 작은 아이 데리고 왔던 그 모습입니다. 그리고 요거 어, 배치백봉 잇꽂이 요것도 어찌나 쪼글쪼글 하던지 요거는 어, 상태가 겨울에 두 번이나 냉해를 입었던 아이기 때문에 뭐 좀 안 좋은가 싶어 물을 줘도 안 되고 이래서 빗물을 듬뿍 먹여봤거든요. 아이고 떠나면 어쩔 수 없다 싶어가 빗물을 듬뿍 먹여봤습니다. 원체 이게 안 패더라고. 근데 좀 많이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요. 느낌상 만져보니까 좀 탱글탱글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보고 이렇게 완전히 뭐 회복이 안 될 듯한 그런 아이들은 한 몇 아이 거의 뭐 다 피하고 몇 아이만 이렇게 빗물을 좀 먹여가지고 지금 반응을 보고 있는 중이거든요. 이건 좀 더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비가 비가림 다 걷은데 또 내리고 내리기도 하고 뭐 또 바람이 불기도 합니다. 막 이 정도로 잘 견뎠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거는 내일부터 다시 폭염이에요. 완전히 기온이 엄청 올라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젖어 있는 화분 상태라면은 이제 잘 말리는 거. 저희는 선풍기, 여기 선풍기를 설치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못하고 있지만 선풍기를 설치할 수 있으면 공기를 막 빼내면서 열기를 조금 빼주고 그러면서 화분을 말리면 요번 뭐 빗물 먹은 아이들도 무난하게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저는 내일 다른 소식으로 인사드릴게요. 오, 손스타 너무너무 예뻐졌죠.